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. 반갑습니다. 3월 9일 오늘 대통령 선거날입니다. 드디어 선거도 확실히 하고 로또도 확실히 합시다. 그러면은 제가 어저께 그 티켓을 두 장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했습니다. 나머지 두 장을 오늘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저께 분명히 티켓을 10,000원어치 밀었는데 자세히 들다 보니까 A, B, C, D 중에 B번이 빠졌습니다. B번이 빠지고 위에 4개만 1,000원짜리 4개가 있고 나머지 밑에는 5,000원 다 돼가 있네요. 자, 희한합니다. 분명히 기표를 A, B, C, D 5개를 했는데 앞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. A, B번은 싹 빠지가 없어지고 C, D 이래 가지고 4개만 위에 걸리가 있습니다. 저도 오늘 어제 영상 작업을 하고 자세히 그 티켓을 한번 살펴보니까 총해서 9,000원치가 돼가 있네요. 돈은 <laughs> 반여상에 10,000원 주고 왔는데 무슨 이 컴퓨터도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티켓을 밀은 것을 여러분들께 두 장을 보여드리고 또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티켓은 칠판에 있는 수와 또 좋은 수를 같이 혼합을 해서 그래가 두 장을 밀었습니다. 오늘 이 두 장으로서 그 티켓을 공유를 끝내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께서 그 로또 용지를 왜 티켓이라 하느냐 이러면서 킥킥 웃었었더라고. 자, 이것은 티켓입니다. 저는 부산에 살기 때문에 이 티켓을 가지고 KTX 타고 서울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 티켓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럼 뭐라고 말씀을 해야 되죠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제가 밀은 그 티켓을 보여드리고 자, 진행을 계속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티켓 두 장 제가 화면에 잡았습니다. 2번, 9번, 23번, 25번, 39번, 44번, 43번 쭉 해가지고 앞 영상에는 A, B, C, D, E 중에 B번이 빠져나가가지고 없어졌네요. 사라질 뻔네요. 정말로 이상한 현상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잘 보셨지요? 1006회 자, 로또 티켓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것으로 1006회 티켓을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추첨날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